이십구 화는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보람이가 김도희의 딸이라는 걸 알게 된 재인의 절망, 그리고 병원에 있는 뺑소니 가해자 입에서 터져나온 폭탄급 고백이 모든 것을 뒤바꿔 놓았죠. 홍만수가 사주했다. 강세리가 지목한 재인을 죽이라는 지시를 받았다는 증언으로 은호의 죽음이 사고가 아닌 치밀한 살인 계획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재인이 황기찬이 홍만수를 경찰서에서 빼내는 결정적 순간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숨길 수도 속일 수도 없습니다. 모든 가면이 벗겨지고 진실이 드러나는 순간 복수의 서막이 올라갑니다. 삼십 화는 재인의 완전한 각성으로 시작될 것 같아요. 경찰서 복도에서 기찬과 홍만수의 대화를 엿들으면서 황기찬 그래도 설마 했는데라고 속으로 중얼거리는 재인의 모습이 나올 예정인데 이 장면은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 같습니다. 이십구 화에서 뺑소니범이 홍만수가 사주해서 강세리가 지목한 재인을 죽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고백했지만 재인은 홍만수와 세리의 관여는 알게 되었어도 여전히 남편 기찬이 직접적으로 관여했을 거라고는 확신하지 못했던 것 같거든요. 하지만 이제 기찬이 홍만수를 구해주는 모습을 직접 보면서 남편도 이 모든 계획에 깊숙이 관여되어 있다는 걸 확실히 알게 될 거예요. 재인이 들은 대화 내용에 따라서는 세리와 기찬, 그리고 홍만수가 어떻게 공모했는지에 대한 더 구체적인 내용들이 드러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은호의 죽음뿐만 아니라 지금까지 재인을 괴롭혔던 모든 일들의 배후에 남편이 있었다는 걸 알게 되면서 재인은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하게 될 거예요. 자영의 몰락 과정도 본격적으로 그려질 것 같아요. 호텔 직원들이 미납된 호텔비 때문에 찾아오는 상황에서도 그깟 푼돈 며칠 밀렸다고 야단법석이라며 허세를 부리는 자영의 모습이 나오는데 이건 이십구 화에서 언급된 황기찬의 투자 사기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서 변호사가 최자영이 미끼를 물어서 전 재산을 투자하게 되었다고 기찬에게 보고했던 그 계획이 드디어 결실을 맺게 되는 거죠. 투자 실패 전화를 받고 망연자실하는 자영의 모습을 보면 이제 자영도 현실을 직면하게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구치소에서도 여전히 권력을 유지하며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던 자영이 완전히 무력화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이렇게 되면 재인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마지막 후원자마저 사라지게 되는 거죠. 세리와 홍만수의 대화 장면에서 이 강재인이란 여자가 아주 끈질기다는 홍만수의 말은 정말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자기 남편도 아닌데 죽을까봐 지극정성이 넘친다는 표현은 재인이 뺑소니 가해자를 돌보고 있는 상황을 말하는 것 같아요. 이십구 화에서 뺑소니범이 홍만수의 사주를 받았다고 진실을 고백했지만 기찬이 권력을 사용해서 홍만수를 경찰서에서 빼내면서 그 증언이 무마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재인이 유일한 증인인 뺑소니범을 보호하고 돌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특히 그 뺑소니범이 건강상 오래 살지 못할 상황이라서 재인이 더욱 지극정성으로 돌보고 있는 거죠. 재인 입장에서는 아들을 죽인 가해자이지만 동시에 홍만수와 세리의 범죄를 증명할 수 있는 유일한 증인이기도 하니까요. 이런 재인의 행동이 홍만수에게는 예상치 못한 변수가 되고 있는 거예요. 세리는 이 상황을 매우 위험하게 생각할 것 같아요. 뺑소니범이 언제든 다시 진실을 말할 수 있고 재인이 그를 보호하고 있다는 건 언제든 자신들의 범죄가 드러날 수 있다는 의미니까요. 이제 홍만수도 풀려나게 되면서 뺑소니범까지 제거하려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려고 할 것 같아요. 도윤과 정호성이 도희 사고 당일에 씨씨티비를 분석하는 장면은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 같아요. 이상하지? 라는 오성의 말은 단순한 의심이 아니라 뭔가 결정적인 단서를 찾았다는 의미일 거예요. 이십구 화에서 정호성이 강씨 집안과 악연이 있는 듯하며 미란에게 배신당한 과거의 경험을 얘기하고 조카의 죽음을 대가로 받은 퇴직금을 모두 돌려주겠다고 했는데 이런 복잡한 감정 상태에서 도희의 죽음과 관련된 새로운 증거를 발견하게 된 거죠. 도희가 죽기 직전에 기찬이나 세리와 만났던 장면이 씨씨티비에 담겨 있다면 이건 정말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어요. 이십구 화에서 도윤이 은호의 죽음과 김도희는 별개라며 재인을 지속적으로 도와주려 한다고 했는데 이제는 두 사건이 모두 같은 세력에 의해 벌어진 연쇄 범죄라는 걸 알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 재인이 마침내 남편까지 포함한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면서 수동적인 피해자에서 능동적인 복수자로 완전히 변화하는 모습이 그려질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당하기만 했다면 이제부터는 적극적으로 증거를 수집하고 반격에 나서게 될 거예요. 특히 뺑소니범을 보호하면서 그의 증언을 확실하게 확보하려고 할 것 같고요. 도윤도 명확한 증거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진실 추적에 나서게 될 것 같아요. 씨씨티비 분석을 통해 도희의 죽음과 관련된 새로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면서 재인과의 협력 관계도 더욱 견고해질 것 같습니다. 이제는 두 사람 모두 같은 적을 상대로 싸워야 한다는 걸 알게 되니까요. 기찬과 세리, 그리고 홍만수는 재인과 도윤이 진실에 가까워지고 있다는 걸 감지하고 더욱 위험한 수를 둘 것 같아요. 기찬은 이미 자신의 권력을 사용해서 홍만수를 구해냈지만 이제 뺑소니범이라는 새로운 위험 요소가 생겼으니까 더욱 적극적으로 증거를 인멸하려고 할 것 같아요. 특히 세리는 이제 모든 게 드러날 위기에 처했으니까 정말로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승우와 미란의 관계도 더욱 복잡해질 것 같아요. 이십구 화에서 강승우는 와이엘은 자신의 회사가 될 것이라며 와이엘이 부도날 거라며 저주를 퍼붓는 정호성과 말다툼을 벌이기도 했는데 앞날이 불안합니다. 특히 자영이 완전히 몰락하게 되면서 승우의 입지도 위험해질 것 같습니다. 자영이 건재하다면 재인과 연결되어 있어서 어떻게라도 도움이 되겠지만 완전히 남인 기찬에게 넘어갔기 때문이죠.
삼십 화 마지막에는 아마도 재인과 도윤이 서로의 목적을 확인하고 본격적인 연대를 시작하는 장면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두 사람 모두 각각의 이유로 기찬, 세리, 홍만수 일당에게 복수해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 힘을 합쳐서 진실을 밝혀나가는 새로운 국면이 시작될 것 같습니다.